대한전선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에 위치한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체입니다. 대한전선은 2020년 11월 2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98% 상승한 1,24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0년 10월 22일 대비 약 37.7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0년 11월 20일 1,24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3월 19일 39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1월 20일 2억 8,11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2월 12일 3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대한전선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05.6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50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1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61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0년 11월 9일 가장 많은 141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0년 11월 17일 가장 많은 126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89%에서 약 2.04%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0년 7월 31일 약 5.88%, 최저 지분율은 2019년 12월 17일 약 1.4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6,489억 원이며 2015년 1조 대비 약 마이너스 2.36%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10억 5,713만으로 2015년 280억 대비 약 117.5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7%입니다. 순이익은 약 115억 5,523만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683억 대비 약 116.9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0.7%입니다. 대한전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91.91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28.11배에 비해 약 426.91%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9.65배, 코스피 평균은 15.75배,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평균은 27.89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32배이며 지난 2015년 5.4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8.79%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5.53배, 코스피 평균은 2.7배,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평균은 1.48배입니다. ROA는 0.99%, ROE는 3.61%입니다. 대한전선의 시가총액은 8,170억 7,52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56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2위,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6,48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2위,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10억 5,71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85위, 코스피 종목 기준 232위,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15억 5,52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48위, 코스피 종목 기준 363위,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10년간 대한전선은 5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1년 11월 7일부터 2012년 6월 26일까지 하락 추세, 2012년 6월 26일부터 2013년 2월 12일까지 하락 추세, 2013년 2월 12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6월에 108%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마이너스 114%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